나 말했다. 넘어갔다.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안 보이네 파라가.
아무튼 넘어갔어.
낙사 기다리는 건가? 낙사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니, 들어올 때 딜러 올라 기다리는 거 다 암살할라.
어디 있냐 파라. 여기 있네. 응, 교통사고요. <laughs> 교통사고 개이득. <laughs> 파라, 파라 들어와 임마.
야, 햄스 개쎄.
어?
I feel paralyzed.
가자. 어, 우리 투탱이네? 오케이, 나이스. 아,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메이가 있죠? 파라네? 아, 네.
아!
장전 안 됐다, 씨.
아, 님들 뒤에 살아있어요. 살인데 생각도 모르네.
어, 라인 컷이야. 그렇지. 다 먹어주고. 라인 컷이긴 한데 크게 의미는 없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엠티님 일로와봐요.
파라 컷이야.
알았다. 달렸다.
할만하지 않냐? 라인 컷이야. 할만하지 않냐?
파라스, 파라스 님들. 파라 우리 뒤.
얘 뭐 있지 않냐? 파라 뒤?
아, 메리스, 아, 메이 필인데?
얘 어디 있는데? 잡어 그러면. 얘부터 잡어. 얘부터 잡어. 얘부터. 그래. 조져. 그리고 얘도
메이 잡아야 돼, 메이 잡아야 돼.
조져. 그냥 늦게 잡으면 이득인데 메이가 그걸 모르네.
낙사 바로 가면 되겠다.
메이가 늦게 잡으면 이득이라는 걸 잘 모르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면 되지 이러면. 이제 빨리 잡혀야 돼 메이 입장에선.
아, 님들 케어 좀 받아봐, 나.
일단 밑에 내려올 때 깔려요. 이거 깔아놔. 그렇지. 자, 밀어버리고 따고버리고.
아, 잔다. 아나필, 아나필.
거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거점 이미 들어왔어. 빨리 와. 송주
나이스.
가봤니?
나이스. 이번.
탁탁 못 들어오게. 그렇지.
나이스.
너무나 깔끔했죠?
개 잘하는데?
너무나 깔끔했죠?
이걸 위도우가?
자, 너무나도 깔끔한 아나, 아니 하나무라. 자, 가자. 얘들아 충분하지? 이길 수 있지? 아싸, 금메달 네 개 싸비르. 여기 있어야지. 여기. 여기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안 보여. 난 보이는데.
위도우.
나 여기 왼쪽에 있을래.
두루루루루루루.
잘 뺐어.
파라 때문에 안 되겠는데?
파라, 위도우 파라.
또 파라야.
메이? 어, 메이 뭐야? 어, 레킹볼이다. 오케이.
파라 넘어갔어요, 님들, 님들. 파라 넘어갔어요, 님들, 님들. 파라 우리 뒤에 있어. 알튼 유의하셈.
파라 우리 뒤에. 탁. 어디 갔니?
레킹볼.
탁. 교통사고?
파라 넘어갔어요, 님들 뒤로.
어디 갔냐?
음, 알튼 유의하셈.
확인.
나 말했다. 넘어갔다고.
숨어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안 보이네. 파라가.
아무튼 넘어갔어.
낙사 기다리는 건가? 낙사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니, 들어올 때 딜러 올라 기다리는 거 같아. 암살할라.
어디 있냐 파라? 여기 있네. 응, 교통사고요. <laughs> 교통사고 게이득.
야, 햄스 개쎄.
<laughs> 파라, 파라 들어와 임마. 어? 파라 들어와. 어? 파라 잡는 레킹볼이다. 내가 바로 파라 잡는 레킹볼이죠?
아, 엉성아 미안하다. 어, 네 잘못이다.
나이스. 먹어. 꿀 먹어. 오케이. 아, 궁 괜히 깔았다 이건. 솔직히 이건 궁 괜히 깔았다. 왜냐면은 킬 로그 보니까 이기는 한타였어.
어, 뭐야, 어, 저 암살 당했는데? 나 레킹볼 일 층인데?
그냥 우리가 찌바르는 한타였어. 궁 너무 아깝고.
야, 안 보인다. 겐지 안 보인다.
하지만 괜찮고.
아, 좋됐다. 나이스, 땡큐. 한조 나왔다. 나이스. 위도우 빠꼬리.
아, 우리 위도우 잘해주고 있네. 뭐야 얘. 응. 그렇다면 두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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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갈 거야?
어, 우리 위로 죽었다. 응, 저리 가고.
힐 좀.
응, 안 끌리고. 집결 받고요.
얘네 온다, 들어온다.
들어와서 뭐하게? 어그로 끌고 있는 거죠, 그쵸?
한줄 매달려 있다.
뭐야 이거.
어때요, 이거?
오케이, 됐고.
어, 잘 자는데.
그리고 이제 앞에서 찍어서 살짝 빼고 수면총만 안 맞으면 돼. 아나 같이 봐주고
나이스.
야, 힐 밴 오천이백만 명.
살짝 뒤로 뺀 다음에 돌격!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진짜 잠시만요. 탁탁. 응, 호그 받아라. 살짝 뒤로 빼고요. 이 층 가서 heal pack 먹어주고요.
근데 이걸 우리 기체가.
Heal pack 먹어주고.
위도 짤, 우리.
아, 상대 파라 또 뺐네.
뒤로 좀 빼지, 이거.
아이, 파라 또 잡아줄라 했는데 까비.
위도 없는데, 우리.
<laughs> 오.
끝.
아, 진짜 오지게 아파.
없어지죠? <laughs> 이러면 없어집니다. 레킹볼 궁 제거하는 건 정말 쉽죠? 빵빵 터져라. 까비. 뭐야 이거. 음, 뒤로 가고요. 야, 나 아직 안 갔어. 위도우야, 나 아직 안 갔어. 왜 그래? 아이, 적당히 해. 적당히 해, 너. 적당히 해. 아이, 적당히 해야지, 사람이.
이걸 이제 준다고?
나이스. 수고. 깔끔하게 캐리해버렸죠? 깔끔하게 쌉 캐리. 좋았다잉. 아, 파츠감은 좀 없어서 좀 아쉽다. 그치? 아, 역시 겐지. 파츠는 겐지지 뭐. 어, 파츠는 겐지죠? 묘송룡 기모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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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어, 갈 길을 잃고 방황하는. 어어. 오케이, 그래도 마지막 침착했다. 좋았다. 자, 수고 획득 금메달. 어, 나한테 자, 와, 자추한, 서로 자추하는 거 보소. 역시 사람은 자추지, 그치? 나이스.